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경글로벌마켓 김종학 뉴욕특파원입니다. 오늘장 10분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기술주 투자한 분들은 굉장히 환호했을 그런 하루, 특히나 썸네일이 있는 것처럼 테슬라 굉장히 많이 올라졌고 전체적인 3대 지수 흐름 나쁘지 않았습니다. 다우존스 지수가 0.2% 내려서 44,148.56이기는 한데 유나이티드 헬스를 비롯한 보험주에 대해서 현재 정책적인 좀 리스크가 불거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CEO 총격 사망 사고 이후에 부작용이 나타나고 있다 보니까 오늘 같은 랠리에 조금 티가 덜 나는 편인데 S&P 500 지수는 0.82% 올라서 6,084.19, 오늘 반도체주 굉장히 힘을 내줬습니다. 나스닥이 1.77%나 뛰면서 2034.89, 이 나스닥을 밀어올린 건 반도체주, 그리고 어제부터 오늘까지 랠리 이어가고 있는 알파벳입니다. 그리고 국제금값도 이 와중에 더 올라서 1.23%가 뛰었습니다. 트로이온스당 2751.8 기록을 했는데 이제 2800달러도 멀지 않은 그런 숫자가 되겠습니다. 국제유가는 오늘 원유 재고 데이터가 나오면서 조금 주춤하는가 싶다가 다시 올랐습니다. 서부 텍사스 원유 기준으로 2.51% 올라서 배럴당 70.31, 70달러 선 지키는 모습이고, 10년물 미 국채금리는 오늘 국채 입찰 결과를 소화한 뒤에 다시 상승세가 조금 더 커졌습니다. 4.8bp가 올라서 4.269% 기록을 하고 있고, 시장이 오늘 이렇게 전체적인 안도랠리 보여가면서 변동성 지수는 4%나 내린 13.61까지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조금 걱정되는 부분들은 아무래도 달러 강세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연준의 금리 인하가 가능성이 높다라는 그런 오늘 평가가 나오는 중에도 0.27% 올라서 106.68입니다. 그리고 시장 전체적인 흐름 보면 이렇습니다. 뭐 다우만 좀 이렇게 밀려내려가는 상태고 S&P 500, 나스닥 굉장히 강세였습니다. 중소형주로는 흐름들이 돈이 오늘은 많이 들어가지 못한 것 같습니다. 이 때문에 0.48% 상승하긴 했지만 조금은 아쉬운 하루가 되겠습니다. Heatmap으로 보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험주 그리고 헬스케어 섹터가 부진했다고 볼 수 있고 나머지는 크게 하락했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기술주가 오늘 끌어줬고 엔비디아가 모처럼 3%, 브로드컴이 6%, 브로드컴은 디인포메이션의 단독 보도가 영향을 줬습니다. 그리고 구글이 양자컴 이어서 새로운 제미나이 기술까지 공개를 하면서 상승해줬고 테슬라가 월가 호평이 이어지면서 사상 최고가 5.9% 뛰어졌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금융주 오늘 전체적으로는 나쁘지 않았고 비트코인 가격도 다시 10만 달러 돌파했습니다. 4.77% 올라서 10만 1000달러 선, 이더리움도 4% 넘게, 도지도 6% 정도가 올랐는데 이렇게 되다 보니까 코인베이스가 3%대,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9%, 그리고 로빈후드도 1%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 핵심 지표는 인플레이션에 기반이 되는 소비자 물가지수 11월 지표입니다. 전체적으로 시장이 우려했었던 점들이 해결이 됐다. 지표가 아주 마음에 드는 지표라고 하기는 어렵지만 고착화된 인플레이션의 둔화 가능성이 한 번 더 보여지는 그런 지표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전체 항목의 전월비 변동폭은 0.3% 추정치하고 똑같았고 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소비자 물가도 0.3%로 예상치와 같았습니다. 이렇게 헤드라인이 0.2%보다 좀 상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감안을 했었던 그런 상승폭이고 추가적인 강세는 나타나지 않았다는 점에 안도하고 있습니다. 전년 대비로 봐도 2.7%, 헤드라인이 지난 10월 2.6%에서 0.1%포인트 늘었는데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년 대비 3.3%, 지난 10월 수준과 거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시장 그래도 일단 안도하고 있는데 그 배경은 바로 주거비입니다. 이번 인플레이션 상승분의 40%로 나타나고 있는 주거비가 전월 대비 0.3% 올랐습니다. 여기 보시면 한 뒤에서 세 번째 정도 순서 다시 한번 좀 올라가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올라가긴 했지만 지난 10월보다는 0.1%포인트 상승폭이 줄었다는 점에 시장이 안도하고 있습니다. 이게 좀처럼 빠지지 않았던 지표이고 임대료나 주택 소유자의 주택값이 오른 것에 대한 반영이 임대료로 또 증가분으로 나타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었는데 이런 점들이 해소가 됐고 다만 조금 아쉬운 건 식품 물가가 티는 안 나는 것 같지만 상당히 올랐습니다. 0.4% 변동이 크게 나타나고 있고 홀리데이 시즌 맞아서 의류비 가격 뛰고 있고 그리고 신차 가격이 다시 오르는 점은 조금은 부담스러운 요소가 되겠습니다. 이에 대해서 월가는 대체적으로 이번 달 금리 인하 경로 다음 주죠. 다음 주에는 금리를 내릴 수 있다라는 쪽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뱅가드, 골드만삭스 자산운용, 모건스탠리 웰스 매니지먼트 모두 0.25%포인트 인하를 뒷받침하는 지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골드만삭스 운용도 디플레이션에 대해서 연준의 자신감이 그래도 이어질 거다. 모건스탠리에서 앨런 젠트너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오늘 인터뷰에서 다음 주 전망이 나와 봐야 되겠지만 내년 인하 경로에는 큰 차이가 없을 걸로 예상이 된다. 전체적으로 시장 기대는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94%, 95% 확률로 다음 주 내리고 1월엔 동결할 가능성이 현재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오늘 나온 지표들 아침부터 나온 원유 가격 영향을 준 게 바로 오펙의 석유 수요 전망인데 5달째 이렇게 내려가는 결국에는 인정을 하고 있고 그 인하폭도 크게 낮췄습니다. 이번에 27% 하향해서 올해 수요가 160만 배럴일 거다. 결국 12월에 와서야 인정을 하고 있고 내년 수요는 145만 배럴로 더 낮춰 잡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두 가지 변수가 추가로 원유 가격에 영향을 줬습니다. 바로 수요 지표로 봤을 때는 가솔린 재고가 500만 배럴 넘었고 그리고 중국의 원유 수입량 이런 데이터들이 또 반영이 될 수 있었는데 그것보다는 지정학에 대한 불안감이 한 번 더 나타나면서 원유 가격을 밀어 올렸습니다. 이 유럽연합 집행위원장인 폰데어라이엔의 성명에서 보자면 러시아의 그림자 함대를 표적으로 15번째 제재 패키지가 통과됐다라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러시아가 이런 우크라이나와 전쟁 중에 해상 원유 유통을 하지 못하도록 60달러의 최고 상한선을 설정하는 그런 조치들이 있었는데 이런 우회 조치를 막는 방안이 이번에 통과되면서 원유 가격 상승의 배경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가격 전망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조금 더 보면 모기지 금리가 오늘 30년물 6.67%로 3주 연속 하락했고 이렇게 되면서 재융자 신청 기다렸던 수요는 계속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27% 늘어났고 신규 신청은 워낙 새로 신청하기는 좀 부담스럽다 보니까 4% 감소했는데 그래도 주택시장 완전히 꺾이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10년물 입찰 결과는 나쁘지는 않았는데 오늘 국제금리가 조금 더 올랐습니다. 390억 달러 4.235%, 응찰률은 2.7, 그리고 재간접 응찰이 70%로 나타나면서 10월 초 이후로는 최고였습니다만 오늘 10년물 상당히 올랐습니다. 우리 시장 전망 하나 간단히 보면 오늘 톰리 펀드스트랫 창업자이자 리서치 책임이 내년치 보고서를 냈는데 내년 상반기 S&P 500 지수가 7,000선까지 갈 수 있다. 하지만 6,600선으로 조정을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전망입니다. 이렇게 7,000을 찍고 한번 크게 내려왔다가 연말에는 6,600까지 올라간다는 그림인데 계속해서 논리는 똑같습니다. 두 개 풋으로 볼 수 있고 연준의 파월 풋, 인플레이션 완화 그리고 고용을 지키기 위해서 계속해서 금리는 내려갈 거다. 한편 그리고 트럼프의 규제 완화책이 기업들의 순익을 올려줄 텐데 내년에는 13%, 내후년에는 전년 대비 9% 성장이 예상된다. 이게 반영이 되는 거고 다만 주가가 하락하는 배경에는 이런 20%씩 매년 올라가던 시장에서 역대 자료를 봤을 때도 3년 차에 접어들게 되면 예외 없이 하락이 나타나는데 그게 내년 하반기고 정부 효율성위원회의 조치를 통해서 정부의 GDP가 또 내려갈 수 있고 관세부과 조치까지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종목들 보겠습니다. 오늘 종목 대표적인 종목 워낙 많지만 오늘 신고가를 기록한 종목이 14개 정도가 됩니다. 그중에서 빅테크주들이 참여를 했었고, 제가 아까 빼먹었는데 이미지에 있었던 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내일 목요일 오프닝 벨 울립니다. 굉장히 또 한번 자신의 치하를 치하라고 자랑할 걸로 보여지는데 어쨌든 이런 트럼프 정부에 붙어서 테슬라가 가장 큰 이익을 낼 수 있다라는 기대, 규제가 풀릴 수 있다는 기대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고 있고 2021년 11월 4일 기록했었던 최고가를 3년 만에 돌파했습니다. 올해 들어서 69% 상승이고 이로 인해서 일론 머스크의 자산이 인류 처음으로 4천억 달러를 우리 돈으로 560조 원에 달하는 자산을 현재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오늘 뭐 좋은 이슈들도 있었는데 중국에서 12월 첫째 주 들어서 21,900대 주간 기준 최고 판매 기록, 그리고 골드만삭스가 또 한 번 AI 중심의 기업이 됐다라는 평가가 나오면서 주가를 밀어 올려줬습니다.
한편 일론 머스크가 이끌고 있는 스페이스X에 대한 기사도 오늘 하나 있었는데 기업 가치를 3,500억 달러로 평가받았다라는 내용입니다. secondary로 이 기존의 주주들이 가지고 있었던 걸 재판매하는 과정에서 주당 185달러를 평가받았는데 이걸 환산하면 3,500억 달러, 1년 만에 67%의 가치가 뛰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S&P 500 기업으로 25위 정도에 해당할 만큼 상당히 큰 규모의 기업이 되는데 나사의 이번에 스페이스X 관련된 인물이 또 들어가기도 했었고 거기에다가 팰컨이나 스타쉽 같은 로켓 재활용 프로그램까지 계속해서 수익성이 이어질 수 있다라는 평가도 달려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또한 투자자들이 이탈이 적었다라는 그런 얘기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상장에 대한 관심이 내년 큰 주목을 받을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알파벳이 오늘 전체적인 나스닥 끌어주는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알파벳은 두 가지 이슈가 있었죠. 어제 윌로우라고 하는 퀀텀 컴퓨팅 기술을 통해서 오류를 제거하면서 AI 기술을 바탕으로 오류를 제거해서 연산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는 그런 칩을 만들어낸 거고 이게 상용화될 수 있다는 기대 때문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기술의 최전선에 있는 기업이 너무 저평가받았었다라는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구글 제미나이 2.0을 발표했는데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는 챗GPT를 통해서 너무나 쉽게 많이 쓰는 기능이지만 구글도 이런 기능들을 전 세계 배포를 시작했습니다. 순다르 피차이는 2.0은 정보를 더 유용하게 쓰는 기술이 될 거고 구글 전 제품에 내년부터 탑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서 알파벳이 오늘 빠졌네요. 아무튼 사상 최고가 기록을 해줬고 5% 정도 뛰어졌습니다. 넷플릭스도 오늘 사상 최고가였는데 2.54% 올랐습니다. JP모건이 오늘 목표가를 1,010달러까지 상향 조정했는데 지난 제이슨 폴과 마이크 타이슨의 경기가 마케팅적으로 굉장히 효과를 내면서 일일 활성 구독자 사용자가 많이 늘어났다라는 분석, 그리고 광고 티어를 기반으로 한 구독자가 늘어나면서 결국 수익이 양단에서 잡히는 그런 기대가 있습니다. 4분기 순증 구독자가 1,000만 명까지 될 수 있다라고 상향했는데 넷플릭스 자체 전망의 2배를 달성할 수 있다라는 시장의 기대치이고 내년 매출 전망은 15.3%, 잉여 현금 흐름도 거의 50% 가까이 늘어나는 그런 탄탄한 기업이 되어가고 있다라는 평가입니다. 그리고 브로드컴은 애플과 엮여서 오늘 6.63% 올랐고 애플은 0.52%, 장중에는 사상 최고가 애플도 찍어주긴 했는데 250달러 찍고 살짝 내려왔습니다. 애플이 브로드컴과 함께 네트워킹 반도체를 다시 설계하고 있는데 애플 실리콘에서 처음으로 서버용 AI 프로세서를 단독으로 또 만들 움직임이 있다라는 디인포메이션의 보도였습니다. 발트라라고 하는 프로젝트명이고 내후년을 목표로 대규모 생산하겠다라는 건데 계획대로 되면 엔비디아 제품에 또 치명타가 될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애플은 이런 가운데 iOS 18.2 버전을 비롯해서 아이패드와 맥북에 들어가는 AI 인텔리전스를 새로 선보였는데 챗GPT와 이제 통합이 되고 이미지 생성이나 젠모지 그리고 손동작으로 여러 이미지를 바꿀 수 있는 것까지 탑재가 되면서 판매량 증가에 대한 시장의 기대를 오늘 오전에는 잠깐 받았습니다.
그리고 반도체주 오늘 올려준에 또 기여를 한 것이 마이크론인데 웰스파고에서 비중 확대 목표가를 175달러로 상향하면서 4% 올랐습니다. 우리나라도 많이 공급하고 있는 HBM3E 공급으로 인해서 내년에 점유율이 20%까지 늘어날 건데 이런 공급에 비해서 DDR5 메모리는 공급난이 또 예상이 된다. 이렇게 되면 가격에 영향이 있을 것이고 블랙웰 200 버전의 최적화된 탑재 제품들, 부품들을 공급하기 때문에 수혜가 기대가 된다라는 그런 전망입니다. 하지만 엔비디아는 오늘 부정적인 이슈가 하나 있었습니다. 물론 주가는 3.14% 올랐는데 과거에 있었던 엔비디아의 게임용 GPU로 처음에는 팔렸었고 암호화폐 채굴에 사용되면서 늘어난 수익을 당시에 공개를 하지 않았다고 해서 2022년에 SEC로부터 벌금을 받았는데 이후에 투자자들이 암호화폐 채굴에 대한 의존도를 과소평가한 것을 지적하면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엔비디아는 개인증권법을 이유로 이런 소송은 무효화되어야 된다라고 주장했는데 대법원이 엔비디아가 틀렸고 개인 투자자들이 소송을 계속해도 된다라는 그런 판결을 해서 이건 조금 더 추이를 지켜봐야 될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어도비가 조금 전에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이렇게 시간외에서 6% 넘게 하락하고 있는데 회계연도 4분기 기준으로 봤을 때 지난달까지 실적은 예상을 모두 넘어졌습니다. 매출은 56억 1천만 달러, 조정 주당 순이익은 4달러 81센트, 전부 11%, 12% 전년 대비 성장을 했는데 문제는 다음 분기와 내년 가이던스가 시장 기대를 맞추지 못한 겁니다. 내년 전체 연간으로 봤을 때는 최고 235억 5천만 달러, 예상치보다 2억 달러나 부족하고 조정 주당 순이익은 최고 20달러 50센트를 제시를 했는데 시장 예상치보다 2센트가 살짝 부족합니다. 그리고 1분기 전망으로 봐도 매출이 56억 3천만 달러에서 56억 8천만 달러인데 컨센서스가 57억 달러 중반이기 때문에 전혀 맞추지 못한 거고 조정 주당 순이익도 역시 비슷한 평가를 받으면서 오늘 주가가 내리고 있습니다. 어도비는 아무래도 AI 기반으로 한 제품들 워낙 확산이 되고 있는 상태에서 쫓아가는 구독 매출의 의존도가 높은 회사인데 내일까지도 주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통기업 가운데 크로거와 앨버트슨의 합병이 무산되면서 두 회사가 결국 소송전에 들어갔습니다. 이런 와중에도 크로거는 0.99% 올랐는데 앨버트슨은 반독점 승인을 위해서 여러 자산을 처분하도록 협의를 해왔는데 크로거가 말을 들어주지 않았다. 이 때문에 주주들의 피해를 봤다라는 주장인데 크로거는 6억 달러 해지 수수료 받으려고 이런 소송전을 하느냐, 책임이 있기 때문에 돌려줄 수 없다. 이렇게 강대강 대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최대 백화점인 메이시스는 좀처럼 되는 일이 없습니다. 회계 오류로 연간 전망까지 낮췄는데 개장 직후엔 11%, 지금은 0.9% 하락한 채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 회계 부정 관련해서 토니 스프링 최고 경영자는 내부 통제를 강화하겠다. 의도적으로 직원 하나가 숨겼을 뿐 전체적인 회사의 영향은 적었다라는 건데 에드리언 미첼 최고 재무 책임의 그간의 발언을 보자면 2020년 이후에 배송 비용이 줄어들었다라고 꾸준히 언급했는데 회사가 걸러내지 못했다라는 의혹, 그리고 KPMG가 감사인이었는데 감사도 제대로 못했다라는 그런 시장의 불신까지 한꺼번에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베링턴 캐피털이나 이런 행동주의 투자자들은 부동산 자산 여전히 가치가 있고 블루밍데일스나 블루머큐리 분사를 통해서 살아날 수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GE 버노바가 4.98% 올랐는데 회계연도 매출이나 2028년까지의 전망은 시장 예상보다는 조금 부진하지만 GE에서 분사한 이후 사상 처음 배당 25센트 그리고 60억 달러에 달하는 내년 자사주 환매 계획을 발표하면서 주가가 올랐습니다. 내년 회계연도 매출액은 최고 370억 달러, 컨센서스보다 2억 달러 살짝 낮은 상태고 그런데도 2028년까지 한 자릿수 높은 수준으로 유기적 매출 성장을 이어가서 잉여 현금 흐름은 누적 140억 달러 기록하겠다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너럴 모터스가 1.35% 하락했습니다. 크루즈 자율주행차 사업을 중단하고 자체 나머지 기존 소비자 차량에 통합하겠다라는 건데 이 때문에 협업을 하기로 했었던 우버가 돌을 맞았습니다. 5.8% 하락했고 필립 모리스는 FDA가 담배 니코틴 함량을 줄이는 안을 백악관에 제출, 승인을 얻기로 지금 추진하면서 1.66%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몬델리즈 인터내셔널은 지금 허쉬 합병을 추진하고 있는데 내년부터 자사주 매입 규모를 확대했다라는 소식으로 2% 올랐고 힘센 헐스와 일라이릴리가 오늘 2%, 0.34% 각각 내렸는데 RO를 통해서 젭바운드 vial을 제공하는 그런 이슈가 있었습니다. 힘센허스 자체적인 사업의 부진이 예상이 되는 부분이고 엑슨모빌은 42년 연속 배당에 퍼미안과 가이아나에서 하루 540만 배럴까지 2030년에 달성하겠다 생산 목표를 제시했는데 유가가 조금 오늘 흔들리면서 같이 0.68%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젯블루는 내후년부터 미 국내선에 주니어 민트라고 하는 1등석을 새로 늘릴 예정이다. 이렇게 되면서 노선 축소 이후 수익 확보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11% 넘게 올랐고 C3AI는 이름답지 않게 AI 회사라고 보기 조금 부끄럽죠. 이 때문에 JP모건이 비중 축소 의견을 냈고 고르지 않은 성장, 마진도 매우 낮다라면서 의견을 내면서 8% 넘게 하락했습니다. 이제 내일은 소비자 물가지수에서 생산자 물가지수가 공개됩니다. 그리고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30년물 입찰, 장기물까지 확인할 수 있고 중요한 반도체주 관련한 브로드컴 그리고 코스트코 실적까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10분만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또 내일장 정리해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